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소유, 보냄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이렇게 축복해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한 번만 더 인사해 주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기에 천국을 소유한 천국 백성이 되었고, 우리 안에 성령께서 거주하시면서 거룩한 소망을 품게 하시고 정결한 삶에 대한 의지를 품게 하시고 또 이 세상을 살지만 천국을 누리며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것을 믿으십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다 그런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모든 인생의 고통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우리의 성품이 뿅 하고 선한 성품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여전히 예수님을 믿기 전과 동일한 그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새 삶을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상황은 바뀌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가 곧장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세상의 부조리와 모순과 탐욕과 더러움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유혹과 핍박과 한계 속에서 계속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유혹은 너무나 많고 강해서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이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의 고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바로 이것을 위해, 분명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천국 백성이 되었지만 아직까지 여전히 악이 넘쳐난, 악이 가득한, 유혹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발을 딛고 살아가야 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기도 내용입니다. 바로 지금 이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그런 기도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잡히셔서 죽으시기 몇 시간 전 마지막 주의 만찬을 하신 후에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그 내용이 일부인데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죽고 또 부활하신 후에 자신은 하나님 나라로 하늘로 올라가시겠지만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할 11명의 사도들을 위해서 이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사도들을 위해서 하신 이 기도의 내용은 단순히 11명의 사도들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2000년을 훨씬 뛰어넘어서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 그 사람들도 이 기도의 대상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문의 기도는 바로 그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를 위한 그 기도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대를 뛰어넘어서 지금도 유효한 기도입니다. 이 기도대로 11명의 사도들에게 이루어졌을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도 이루어지고 있는 현재 진행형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이 기도를 하고 계신 내용 중에서 우리는 크게 세 가지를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기도를 하시면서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시는 중요한 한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라는 것이죠. 우리에 대한 소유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라는 것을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에 2장 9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고 이어지는 10절에서 이렇게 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되었다는 말은 이런 뜻입니다. 세상 가운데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는 우리를 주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영광의 빛, 그 은혜의 기이한 빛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빛을 비치게 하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전에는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지 못하고 살았던 사람들인데 이제는 하나님의 긍휼을 알고 또한 그 긍휼을 경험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하나님께 이 속한 사람이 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특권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만 하나님의 소유가 하나님의 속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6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중에 내게 주신 사람들, 그리고 그들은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런 표현을 쓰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예수를 믿도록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도록 은혜를 주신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사람들, 바로 우리들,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7절 말씀에 또 예수님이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지금 그들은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것이 다 아버지로부터 온 것인 줄 알았나이다. 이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있는데 어떻게 믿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온 분이심을 믿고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뜻을 전하신 것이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하나님께 순종하신 결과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그렇게 믿는 것이 제대로 믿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는 또 이렇게 이어집니다. 예수님께 속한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간구하십니다. 세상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도록 이끌어 주신 바로 그 사람들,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이 기도를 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2000년 전에 예수님은 우리와 같이 장차 예수님을 믿게 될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기도는 지금까지 유효했고 지금도 유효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의 삶을 다스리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주장하시는 주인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입으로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라고 말하지만 진짜 나의 주인이 누구인지 우리는 자주 돌아봐야 합니다. 이 세상은 내가 나의 주인이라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너의 인생은 너 자신의 것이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잘 사는 사람은 자아를 성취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인생의 목표가 자아 성취 그리고 자아 실현으로 표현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사회학이나 심리학에서는 이 세상에서 건강한 사람은 자아 혹은 셀프가 건강한 사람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주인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우리가 아닙니다. 내 생각과 마음의 주인은 내가 아닌 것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내 삶에 내 생각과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무엇이 되는 순간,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길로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 속한 사람들처럼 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한다는 것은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시며 나의 소유권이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또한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십니다. 우리에 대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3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속하시고 지명하여 부르셔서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멸망해 가고 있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하신 말씀이기도 하지만 새로 세워질 새 언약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새 언약의 백성인 우리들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 새 언약의 백성된 우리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것입니다. 너를 지명하여 이름을 하나하나 불러서 내가 너를 불러내었다. 너는 내 것이다. 나의 소유이다. 나는 너의 주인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모든 성도님 여러분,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말씀 따라 살아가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지만, 만만치 않지만, 때로는 우리를 두렵게 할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서 하루하루 날마다 담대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된 것뿐 아니라 오늘 이 본문의 기도에서 알 수 있는 두 번째는 우리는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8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말씀으로 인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되었고, 그리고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7절 말씀 보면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진리, 곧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거룩하다는 말은 세상과 구별되고 또 더러운 것과 구별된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성경적으로 얘기한다면 죄로부터 구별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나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따라가면 그 말씀, 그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거룩하지 않은 길로 가려고 할 때에 우리의 길을 멈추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룩하지 않은 것을 우리 마음에 품으려고 할 때에 그것을 거부하게 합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를 거룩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격리되어서 세상과 동떨어진 삶을, 완전히 떨어진 삶을 산다는 뜻이 아니라 우리는 세상 가운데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과 다른 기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였으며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가기 때문에 내가 거룩하게 구별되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주의 말씀, 주의 진리로 거룩함을 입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믿는 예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나의 주인 되시는 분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룩하여지는 것입니다. 너희가 말씀을 통해 이미 거룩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지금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의 성품이 완전히 악한 것이 완전히 사라진 그런 성품으로 바뀌어지지 않습니다. 서서히 조금씩 하나하나 성화되어 가면서 바뀌어져 가는 것이죠. 그렇지만 내 성품과 내 행위가 아직까지 죄성이 남아있고 그렇지만 그런 것과 상관없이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구별된 사람이 되었고 거룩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거룩한 사람이 된 그 모습에 맞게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미국의 인디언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은 물속에 던져보면 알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인디언들이 다이아몬드를 구별해내는 그런 방법에서, 독특한 방법에서 나온 말이라고 합니다. 진짜 다이아몬드와 가짜 다이아몬드를 구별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진짜이든 가짜이든 공기 중에서 빛을 받으면 아름다운 형형색색의 빛깔로 빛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반짝이는 돌들을 발견하면 인디언들은 그것이 다이아몬드인지 아닌지, 진짜인지 가짜인지 구별하기 위해서 그것을 물속으로 던진다고 합니다. 그러면 공기 중에서는 찬란한 빛을 내던 것도 물속에 들어가면 모조품은 빛이 퇴색하고 빛이 투과하는 양도 줄어든다고 합니다. 그 빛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진짜 다이아몬드는 공기 중에 있을 때에나 물속에 있을 때에나 그 색이 변함이 없고 오히려 물속에서 더 맑고 깨끗한 빛을 드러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디언들의 속담처럼 다이아몬드를 구별하는 이 방법처럼 진짜 그리스도인인가 가짜 그리스도인인가 구별하려면 세상 속으로 던져보면 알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모두가 반짝이는 모습이지요. 그러나 세상 속에 던져지면 그 빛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별해서 내가 가짜인가 그래서 죄의식을 느끼고 정죄함을 드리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이 아니라 이러한 생각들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늘 돌아보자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진짜 거룩은 세상 속에서, 삶의 현장에서, 혼자 있는 그 방에서, 다른 사람이 보지 않는 그 순간에 아름다운 빛을 발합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교회에서도 집에서도 혼자서도 진리를 따라 살아가기에 그래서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거룩함의 증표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빛을 발하는 사람이라면 우리의 삶의 모습 속에 사랑을 행하는 것으로 드러나야 한다는 것이죠. 진짜 그리스도인답게 정말로 빛을 발하며 사랑으로 증명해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 말씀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우리 모두가 뜨겁게 사랑함을 통해서 세상 속에서도 더 빛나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세 번째 내용은 우리는 세상 속으로 보냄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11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영광스러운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후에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다시 살리실 것이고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실 것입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예수님은 나는 이제 세상에 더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나 제자들과 우리는 이 세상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남겨져야 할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하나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하나 된다는 것은 교회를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달라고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하셨기에 지금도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교회를 세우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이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통해서 우리 교회를 세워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며 또 교회를 섬기기 위해 애쓰며 함께 자리를 지키며 교회를 세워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역사하시고 있는 증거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승천하시고 제자들이 남겨졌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자들이 버림받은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을 남겨두고 예수님 혼자만 하늘로 올라가셨다고 해서 제자들이 버림받은 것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이 있기에, 사명이 있기 때문에 제자들은 남겨졌고 저희들도 이 땅에 남겨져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자마자 하나님 보좌 앞으로, 하나님 계신 천국으로 쏙 들어가면, 들려 올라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땅에서 끊이지 않는 고생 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그러나 그렇지 않고 이 땅에서 남은 우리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특별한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겨진 자이면서 동시에 사명을 가지고 보냄받은 자들입니다. 우리는 세상 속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으로 깊이 침투해 들어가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님을 세상 속으로 보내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속으로 보내십니다. 그래서 남겨진다는 것이, 보냄을 받는다는 것이 이 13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으로 깊이 들어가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힘들고 고된 삶이지만 특히 요즘처럼 이 코로나19 상황이 계속되는 가운데 점점 더 힘든 상황들이 지속되는 그런 시간들이지만 두려워하거나 도망쳐서는 안 됩니다. 그런 우리의 마음이 참으로 이렇게 약해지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죠. 이 힘든 상황에서 좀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중요한 고비 앞에서 주눅들지 마시고 오히려 인생 속으로, 세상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면으로 맞서고 인생의 문제들을 앞에 두고 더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앞으로 나아가실 때에 우리 혼자 힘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보냄을 받은 이 세상은 우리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좀 더 정확하게 표현하자면 14절의 말씀처럼 우리를 미워하는 세상입니다. 사실 우리는 세상에서 미움받을 수밖에, 이상히 여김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은 기준, 같은 목표, 같은 그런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좋아하는 세상이 아니라 우리를 미워하는 세상으로 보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이 기도하시기 바로 직전에 16장에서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십니다. 16장 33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우리는 이 세상에서 홀로 남겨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혼자 보냄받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혜사 성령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미움받는 세상에 우리가 보냄을 받아야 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 남겨져야 했기 때문에, 그곳에서 사명을 감당해야 했기 때문에 보혜사 성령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진리를 깨닫게 하시고 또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알게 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우리가 늘 이런 것이 궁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디로 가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참 우리 안에 물음표가 생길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중고등부 예배를 준비하면서 우리 교사님들과 함께 기도하면서도 참 아이들을 잘 챙겨야 되는데 또 이렇게 열심히 심방하면서 힘을 내려고 하는 그런 순간에 또 이렇게 코로나가 재확산이 되고 참 여러 가지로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 중요한 시기에 우리 중요한 이 중고등부 영혼 아이들을 잘 챙길 수 있을지, 무엇을 어떻게 해야 아이들을 더 챙길 수 있을지 참 고민이 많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님들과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 우리에게 방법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런 기도를 함께 했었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십자가를 통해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명령하십니다. 가라, 세상으로. 이 말씀은 사실 선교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선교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이 땅을 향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가라, 세상 속으로 가서 보여주어라. 진짜 다이아몬드의 모습을, 세상 속에서도 너희들의 변함없고 변질되지 않는 그 거룩함의 빛을 보여주어라. 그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진리로 거룩하여진 우리의 삶의 모습을 이 세상 가운데 보여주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이 문제 앞에서 어떻게 기도하면서 일어서는지, 예수님 믿는 사람이 슬픔과 상처 앞에서 어떻게 주님의 위로를 통해서 회복되는지, 예수님 믿는 사람이 돈과 재물의 우상 앞에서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복종시키는지 보여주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거룩함의 모습입니다. 나를 반기지 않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품는지, 그런 사람들을 어떻게 섬기는지, 그 관계를 맺어가는지 보여주어라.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오직 진리의 말씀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되어진다는 것을 보여주어라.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가 남겨진, 보냄받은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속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신 진리의 말씀의 그 능력을 보여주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뒤로 물러서지 마시고 어려운 난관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 깊이 침투해 가시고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 있지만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몸은 세상에 남겨져 있어야 하고 머물러 있어야 하지만 그 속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우리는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삶의 기준이 세상과 다른 사람들입니다. 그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기에 그 말씀이 우리 삶의 지침이 됩니다. 그 말씀으로 거룩하여졌기에 우리는 세상 속으로 보냄받은 사람들입니다. 보냄받은 우리를 위해서 성령께서 함께 하시며 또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성령님과 함께 세상 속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고 보냄받은 사람으로서 보내신 분의 뜻을 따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를 백성 삼으시고 소유 삼으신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빛을 잃지 않는 그러한 거룩한 모습으로 세상 속에서 그 아름다운 모습을, 능력 있는 모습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주의 백성 삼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불러주시고 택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소유된 사람들로서 세상 가운데 거룩한 빛을 발하는 그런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힘을 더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의 사람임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삶으로 증명해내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